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장이 많이 요동치고 있죠, 지금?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이고 정신적으로 힘들죠. 이게 뭐 코인이란 게 뭐 만만하던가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쯤이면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달라붙으면은, 개미들이 달라붙으면은 역시 세력들은 가만히 그 기회를 주지 않는다 라는 걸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뭐 오른 것도 별로 없는데 비트가 오르니까 더 내려갔고, 그죠? 덜 올라가고 또 비트가 내리니까 또 같이 내리는 이런 희한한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 관련해서 많은 여론들, 뭐 댓글 이런 걸 보아하니 좀 이제 리플을 돌아선 분들도 좀 더러 계신 것 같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좀 마음이 놓여요. 왜냐하면 너무 리플에 대해서 신봉이 되면은 그게 좀 더 위험한 거거든요. 오히려 찬성 반대가 반반 정도 팽팽하게 있을 때가 저는 더 마음이 놓이는 편이라서요. 지금은 더 마음이 놓입니다. 물론 이제 저점 뭐 300원대 매수를 이미 진행해서 수익 구간이어서 마음이 뭐 그렇게 뭐 조금은 안 좋지만은 그냥 전에 이렇게 버티시는 분도 계실 거고, 500원대 넘게 지금 들어가셨는데 진입하셨는데 지금 시장 가격이 지금 이렇게 돼서 많이 정신적으로 힘드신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과거의 차트를 오늘 좀 보여드리고요. 향후 예상 차트, 뭐 여러분들 아시는 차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이제 우리가 같이 보면서 리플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리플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이미 너무나 많습니다. 충분히 많고요. 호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너무 많아서 큰일 정도죠. 그래서 너무 암호화폐 관련해서 저도 그동안 이제 방송을 좀 자주 못 올렸던 게 이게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과잉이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좀 너무 정보의 늪에 빠져 있다 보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이게 분별할 능력이 생기지 않는 거죠. 그런 것도 있고, 사실 막 이런 분도 많아요. 여러분, 이거 이제 업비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원화거래 말고요. BTC 마켓도 보고 계시죠? 이것도 꼭 챙겨서 보세요. 여기서 리플도 같이 챙겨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패턴이, 자, 여러분 리플 BTC 마켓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17년 봄쯤에 한번 튀었다가 17년 말에 한번 또 튀었다가 18년 9월에 또 튀었다가 지금 이때 상황에 와서 이제 곧 이제 한번 쏠 거다 라는 의견이 되게 많죠. 그죠? 그런데 쏠 거다 쏠 거다 했는데 지금 몇 주가 지났는데 안 쏘고, 그럼 이제 아, 다음 주에 쏠 거야, 다다음 주에 쏠 거야, 그 다음 달에 쏠 거야 라는 의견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더 높게 가기 위해서 지금 더 준비 중이다 라는 의견도 되게 많고, 리플에 올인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더 마음이 힘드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죠? 리플은 다른 코인들 다 올라가고 나중에 오른 코인입니다. 나중에요. 그러니까 그 점 유념을 하셔서 투자를 좀 이렇게 좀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마음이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마음이 힘들어져서 되게 이게 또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예. 전업 투자자인 분들은 뭐 모르겠지만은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일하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코인 때문에 일이 안 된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이거 가격에 따라서 우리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지금 BTC 마켓 보시면은 이제 튈 자리가 머지않았다라는 의견이 되게 많고요. 우리가 일단 뭐 리플 관련해서 가장 유력한 차트는 여러분들 뭐 500불 요 차트 많이 보셨죠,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 725일 뭐 넘게 계속 지금 이걸 이 트렌드 라인을 지금 지지하고 있다 해가지고 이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는다. 뭐 사실 뭐 맞는 말이긴 하죠. 그리고 지금 현재 최신화까지 된 게 여기까지인데 아직 이 선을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그죠? 근데 과거의 패턴으로 가보면은 과거도 비슷했어요. 여기까지는 정말 이렇게 해서 좀 가격을 이렇게 늘려놓으면은 과거는 이거 모르기 전에는 이랬었겠죠. 그죠? 다른 코인들 다 오를 동안에 아, 언제가 다른 코인들 계속 올라간대. 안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오 간다 간다 하다가 또 안 올라가요. 계속 이런 패턴이 반복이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올랐었죠. 오를 때 어떻게 오른다? 이때 이제 다 포기하고 개미들 이제 다 포기하고 이때는 얼마나 겁을 줬겠습니까? 그죠? 겁을 주고 막 포기하게 만들고 손 털고 나가게 한 다음에 갑자기 훅 올라가게 했던 게 항상 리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했냐. 여기 또 올라가서 또 아이고 이제 또 내려갈 것 같이 하다가 또 훅 올려버리고 그리고 이제 계속 이러다가 현재까지 왔었죠. 그러니까 리플의 차트의 성격이 원래 이런 겁니다. 원래 이런 거라서요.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BTC 가격인데요. 이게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잖아요. 여기서 제가 비교해가지고 리플을 제가 추가하겠는데, 리플을 빨간색으로 할까요? 리플을 이 색으로 해볼게요. 자, 보이십니까? 이제 오른쪽이 이게 오른쪽이 이제 퍼센트거든요. 퍼센트요. 그러니까 대략적인 상관관계만 우리가 파악해 주면 됩니다. 자, 리플이 이제 이때 나와서 비트코인은 올라가는데 보세요. 비트코인은 올라가는데 리플은 계속 어때요? 계속 바닥을 기고 있죠? 바닥을 기다가 어떻게 되나요? 역전하게 됩니다. 리플 쫙 올라가죠. 17년 봄에. 그죠? 쫙 올라가다가 한 번 또 쫙 치고 올라가죠. 17년 말 18년 초에요. 그러다가 지금 이때쯤 다시 비트코인보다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또 바닥을 또 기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거 보시면요. 이 바닥을 기고 있잖아요, 지금. 그다음 비트는 또 올라간다 올라간다 마음만 조급해지고 리플은 또 안 가니 안 가니 망했느니 항상 이런 식의 반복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올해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 올해 지금 이거의 올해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 뭐 지금 뭐 알트장 뭐 없어질 거다 공포다 하는데 여러분 메이저가요. 리플은 메이저 코인입니다. 메이저 코인은 사라진다는 90%의 코인에 해당하지가 않죠. 게다가 리플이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나요? 나스닥 시장에 인덱스 지수로 지금 올라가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예, 보세요. 리플 올라가 있잖아요. 언제부터? 2019년 5월 1일부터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리플이 뭐 망해요? 없어져요? 근거가 없죠. 이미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방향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 없어진다. 뭐 리브라 튀어나와서 없어진다. 뭔가 얘기를 할 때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방향이라는 게 이미 틀어져서 가고 있고 진행 중이고 이제 협업된 게 이미 500개 이상의 기업이 있는데 없어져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자, 다른 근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뭐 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어가지고요. 이미 아시는 내용인데 좀 정리하는 겸 같이 한번 볼게요.
이제 리플이 이제 그 다음 버전이 뭐냐? xCurrent 4.0이죠. 여러분, 제가 지난 가격 예상 동영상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리플의 그 리플 내세는 크게 그냥 우리가 두 가지로 보면 된다. Xrapid 서비스. 이건 실제 XRP를 사용하는 거. 그리고 xCurrent는 뭐다? 신용화폐 대 신용화폐를 교환해주는 서비스인데 실제 XRP가 안 쓰였다고 얘기했죠. 근데 이제 이 xCurrent 4.0, 다가오는 이제 새로운 xCurrent 4.0부터는 이게 좀 중요한데 여러분, 이걸 주목해야 됩니다. 이때는 xCurrent 4.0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Xrapid가 같이 사용이 됩니다. 누가 얘기했냐? 리플 CTO가 얘기했습니다. 리플 CTO가 이제 앞으로 xCurrent 4.0을 지금 이제 적용하게 된다면 계속 이야기예요. 지금 XRP를 지금 사용한 Xrapid Payment System이 통합이 돼가지고 같이 쓰이는 거예요. 그럼 그동안에 지금 xCurrent의 비율이 엄청났었잖아요. 제가 차트로 보여줬을 때. 이제 그 부분이 XRP가 쓰이는 이제 잠재적 고객이 이미 돼버린 거예요. 지금 상황이 지금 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플 가격 예측도요, 지금 다시 뽑아야 될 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인도에서요. 여러분, 인도에서 이거 기사 보셨어요? 이게 어떤 기사였냐면 이제 인도의 모든 뱅크, 모든 은행에서 리플의 xCurrent 시스템을 지금 쓰는 게 거의 컨펌이 났다. 컨펌이 났다. 지금 그 기사가 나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리플의 지금 통합 엔지니어 메히슈아리, 이 사람이 모든 인도 은행들이 리플의 해외 송금 플랫폼이 xCurrent 4.0을 채택할 것이다. 자, 여러분, xCurrent 4.0이 뭐라 했죠? Xrapid와 통합해서 사용하는 거다. Xrapid가 뭐죠? XRP를 사용하는 거다. 이거면은 솔직히 이야기할 게 없어요. 지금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는 거는 여러분들 가격 오르면 또 올랐다고 가격 적었을 때 매집 못했다고 막 그러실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못 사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샀는데 지금 뭐 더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사실 좀 얼마 전에 샀는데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상관 안 합니다. 왜냐? 나의 목표가가 있기 때문에. 나의 목표가가 내 개인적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뭐 그냥 기다릴 뿐입니다. 뭐 시간, 우리에게는 이제 있는 게 시간이잖아요. 뭐 하루 지나놓고 리플 왜 안 올라요? 리플 전망 좀요. 1시간 지나고 왜 리플 왜 떨어져요? 그 아무 저희 쓸모가 없는 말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또 하나 소식이 있는데 리플의 자회사 엑스프링이라는 자회사에서 리플 프로젝트에 5억 달러, 우리 돈으로 5천억이죠. 5천억 원 투자 발표.
리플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플랫폼 포르텔 포함해 20여 개 회사에 분산된 것으로 알려졌다. XRP 프로젝트에 5억 달러 투자했다. 리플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인도은행 나왔죠. xCurrent 4.0, Xrapid 사용, XRP 사용 나왔죠. 그죠? 그런데 가격이 싸요. 리플 가격 아직 안 올랐어요. 왜? 역사적으로 다른 코인 다 오르고 마지막에 튄 코인이기 때문에. 이거 못 기다리시면 다른 코인이 차라리 낫다. 그리고 코인판이 뭐 망했다 생각했으면 진작에 손 털고 가는 게 낫다. 왜냐? 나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사실 이거는 정신건강과의 싸움이에요. 주식보다 더 어렵고 24시간 돌아가는 시장이고, 나만의 원리 원칙과 나만의 투자 철학과 나만의 확신이 없으면은 이거는 그냥 조금만 올라도 팔고 떨어져 나가는 시장이고요. 나중에 올랐을 때 이때 다 사서 물려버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잘 판단하셔서 투자에 이 내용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요. 수수료 관련해 가지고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을게요. 지금 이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XRP가 현재 예를 들어서 500원이라 했을 때 만약에 XRP의 가격이 상승하면 수수료도 상승하는 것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수수료의 개념으로 예를 들어서입니다. 지금 쉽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수치는 이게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수치는 이게 아닙니다. 1XRP가 예를 들어서 1회 송금 수수료라고 따졌을 때 그럼 1XRP가 500원이잖아요. 지금 현재. 근데 이제 궁금하신 게 만약 1XRP의 가격이 5,000원이 된다면 수수료가 비싸서 안 쓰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있으셨죠? 아닙니다. 왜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여러분들, 얘가 고정된 걸까요? 얘가 고정된 걸까요? 수수료가. 수수료 500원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수수료 500원 아닙니다. XRP 지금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나중에 만약 가격이 오르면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얘가 올라가는 게 아니죠. 뭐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요. 그럼 더 적게 쓰일 수 있잖아요. 적게 XRP를 쓰면 되죠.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결론은 뭐냐? XRP의 가격이 상승한다고 해서 송금 수수료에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해 가셨나요? 얘를 기준으로 삼으면 얘를 깎아버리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건 이제 합의 알고리즘에 의해서 바뀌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 리플 가격 오르면 오르면 오르는 거지 리플 가격도 올랐다고 너무 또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말씀 차트적으로 좀 말씀드렸고, 뭐 이게 뭐 500불 갔으면 하는 바람이긴 한데 뭐 가봐야 알겠죠. 가봐야 아는 거고, 우선 뭐 제가 처음에 예상드렸던 가격 저는 이제 10,000원 정도 전 보고 있고, 그리고 그 10,000원의 판단의 근거도 본인들이 지금 나름 다 각자 여러분들께서 나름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뭐 5,000원이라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5,000원도 무리다, 4,000원이다 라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다? 현금화다. 올랐을 때 현금화하는 거고 익절하는 거다. 코인판은 아직까지도 요동을 치는 시장이기 때문에 나만의 확신이 있는 그 타겟에 갔다면은 적절할 때 익절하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좀 그리고 좀 느긋하게 여기 있는 개발진들에게 협업을 하고 뭔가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우리가 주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xCurrent 4.0 이거 주목해야 된다. 누가 얘기했냐? 리플 CTO가 얘기했다. 리플 CTO 데이비드 슈왈츠가 얘기했다. xCurrent 4.0이 그래서 뭔데? Xrapid와 통합해서 쓰는 거다. Xrapid가 뭔데? XRP 사용하는 거다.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예상 가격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나중에 하겠고요. 그래서 또 뭐다? 인도에서 xCurrent 4.0을 인도 전역, 인도의 모든 인도 은행들이 사용할 것이다. All the Bank of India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요즘 처음에 초심이 있었는데 마음이 흔들리시는 분도 있을까봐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2014년 4월에 나와서 현재 2019년 7월 13일인데 19년 빼기 13년 얼마입니까? 6년이잖아요. 6년 넘었잖아요. 이미 6년 넘게 개발하고 협업하고 전 세계 지금 500개가 넘는 은행과 금융기관과 협업해서 하고 있는 이 업체가 scam이라면 정말 그건 희대의 사기고요.
그리고 그게 이루어졌다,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이거는 역사상 정말 소수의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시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지금 리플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 개수가 뭐 많다, 뭐 몇만 개 있다, 몇십만 개 있다, 몇백만 개 있다 이러시는 분들, 뭐 텔레그램방, 카톡방, 밴드 뭐 이런 데서 보시잖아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내가 뭐 1000개 가지고 있니, 100개 가지고 있니 해서 부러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 저마다 익절 구간이 다르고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분들이 숫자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언제 팔지도 모르고요. 조금 올랐다고 팔고 나가실 분도 있을 거고요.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본인의 그 가지고 있는 시드에서 정말 많은 많은 수익을 얻으시는 분들은 0.1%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은 마음 흔들려서 다 떠나갈 거거든요. 또 뭐에 흔들리냐? 총 발행 한도가 이렇게 1000억 개라고 버젓이 적혀 있는데 이거보다 플러스 돼가지고 또 발행이 된다고 아직도 얘기하시고 그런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 그런 분들이 있기에 리플은 아직까지 더 들어오실 분들이 많습니다. 인식이 전환되고 가격이 오른다면은 다시 한번 아, 내가 잘못 생각했어 하면서 다시 들러붙을 거고요. 리플의 가격은 저는 언젠가는 다시 이게 찌그러져 가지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본인 잘 판단하에 확실한 투자 그 관점을 가지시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영상 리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렇게 다뤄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말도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